와, 지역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제가 오늘 학교를 등교하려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그냥 학교가 아닙니다. 쭉 둘러봤을 때는 일반적인 학교지만 조금 예쁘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고소한 향기도 불어오고요. 여기에 왁자지껄 가족들의 따뜻한 웃음소리도 들립니다. 특별한 체험학교가 열렸다고 하는데 우리 지역 안성에 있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오래전 문을 닫은 폐교, 더 이상 학생들이 찾지 않는 이곳에 아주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지 찾아가 봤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체험학교가 4월 문을 열고 학생들을 맞고 있었는데요. 어떤 학교인지 궁금하시죠? 만들고 먹고 놀면서 오감을 충족시키는 치즈 체험학교가 그 주인공. 진짜 학교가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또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 도대체 왜 치즈 체험 학교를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학교에 근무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우리 학병들께서 우리 아이들을 밖에 보내면 꼭 도시락을 싸서 보냅니다. 그래서 이거랑 체험이랑 같이 접목할 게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하던 끝에 특히 우리 아이들이 피자라든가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직접 와서 만들어 보고 또 그 만든 피자를 직접 본인들이 먹어보고 또 치즈도 직접 만들어 봐가지고 본인들이 이렇게 포장해서 가져갈 수도 있기도 하고 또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 만든 피자로 식사를 하기 때문에 학부모들께서 도시락을 줄 수 있는 만들어 주지 않으셔도 얼마만큼 아이들이 와서 식사도 되고 체험도 되고 해서 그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학교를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맛있죠? 주말 아침 아이와 부모가 함께 이곳을 찾았는데요. 제일 먼저 이곳에서 진행되는 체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자 만들기. 가족이 둘러앉아 조물조물 피자 반죽을 만드는데요. 함께하기 때문에 재미도 배가 됩니다. 아빠들의 실력 뽐내기도 이어지는데요. 아이와 함께 이런 체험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집에서 해봤죠. 나와서는 해보는 건 처음이에요.
나와서 해보시니까 어떠신데요?
네. 나와서 해보니까 바깥 공기도 또 쐬고 또 밖에도 저렇게 너무 시골에 오니까 너무 분위기도 좋고 다 같이 하니까 즐거워요.
무엇보다 가족이 함께하기 때문에 더욱 신이 나는데요. 다음은 치즈 만들기가 이어집니다. 치즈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치즈의 종류와 방법 등에 대해서도 배워봅니다. 아이들은 체험뿐 아니라 학습도 함께 하게 되는데요. 길게 늘어지는 치즈 모습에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만드는 방법은 단순하지만 함께 만든다는 것에서 가족들은 행복을 찾아갑니다.
이거 보이세요? 이게 결결이 찢어지는 게 진짜 잘 만든 치즈라고 하시거든요. 아, 진짜 고소하다. 그리고 지금 막 반죽을 해서 그런지 따뜻하고 이 부드럽고 쫄깃쫄깃함이 우리가 기존에 먹었던 그 치즈보다 훨씬 더 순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좋아하는 치즈가 만들어진다는 것이 그저 신기할 따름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체험에서 먹는 것만큼은 빼놓을 수 없겠죠. 치즈를 만드는 사이 엄마 아빠와 함께 만든 피자가 오븐에 구워져 나왔습니다. 직접 만든 피자를 먹으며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추억을 쌓아갑니다.
아, 역시 치즈는 이렇게 딱 뜯어지는, 요 늘어지는 요 맛이거든요. 아, 난리 났다.
먹는 것에서 오는 행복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제 배도 불렀으니 또 다른 체험에 나섰는데요. 이곳에서는 매일 하루 3차례 체험이 진행됩니다. 체험은 원하는 코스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시원한 아이스크림 만들기에 먼저 도전을 해봤습니다. 얼음과 소금이 담긴 통에 우유를 넣고 흔들기. 열심히 흔들면 어느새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체험도 하고 맛도 보고 배우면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데요. 모처럼 폐교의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송아지에게 우유도 주며 오늘을 제대로 즐기는데요. 마무리는 신나는 레일 썰매. 운동장을 가로질러 신나게 내려갑니다.
엄청 많이 탔어. 몇 번 탔어요, 이거?
한 다여섯 번 탔어요.
5번, 6번? <laughs> 재밌어요? 안 무서워?
네, 안 무서워요.
타보니까 어떤 기분 들어요?
타기 전에는 덥고 그랬는데 타보니까 바람이 와서 시원하고 그랬어요.
시원해요.
어느새 뜨거운 햇빛의 열기도 잊은 채 썰매타기 삼매경에 빠져듭니다. 다양한 체험을 통해 가족 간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가는데요. 함께하기 때문에 더욱 즐거운 시간. 무엇보다 폐교에서 다양한 체험을 함께할 수 있어 새로운데요. 하루가 짧게만 느껴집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하셨잖아요.
네. 네.
쭉 체험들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프로그램이 너무 다양하고 또 진행도 잘해주시고 레일도 그 체험과 재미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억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었잖아요.
예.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거를 배우고 갔으면 좋겠다.
네네.
아빠 된 마음으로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그 치즈를 만들고 피자를 만들고 또 레일도 타고, 근데 이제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아빠하고 무언가를 만들었다는 그런 좋은 추억을 간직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가족이 함께 무엇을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함께 만들고 맛보고 체험하면서 어느덧 서로의 추억을 공유해 갑니다. 아이와 부모가 모두 충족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더욱 많아지길 기대합니다.